세계보건기구 WHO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 세계적 대유행, 즉 팬데믹을 선언했습니다. WHO는 감염병 경보를 6단계로 분류하고 있는데 팬데믹은 최고 단계인 6단계를 말합니다. WHO에 따르면 팬데믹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면역력을 갖고 있지 않은 새로운 질병의 전 세계적 확산을 의미합니다. 해당 질병의 심각성보다는 얼마나 광범위하게 전파됐는지가 더 중요한 판단 기준입니다. 특정 지역을 넘어 최소 2개 대륙 이상 전파돼야 합니다. 코로나19는 지난해 12월 중국에서 처음 시작됐습니다. 석 달 정도 지났는데 전 세계 110여 개국에서 12만 명이 감염되고 4,600여 명이 숨진 것으로 추정됩니다. 팬데믹은 상징적인 선언입니다. 따라서 WHO나 각국 정부가 새로운 행동을 취할 법적 의무는 없습니다. 강제성이 있는 새로운 조치가 부과되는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현실에선 더욱 엄격한 여행과 무역 제한 같은 비상 절차와 준비계획 발동을 촉발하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우려에 글로벌 증시가 일제히 급락하는 등 세계 금융시장은 패닉 상황을 연출했습니다. 코로나19 전 전 세계적으로 유행했던 감염병은 어떤 게 있을까요? 가장 대표적인 게 흑사병으로 불리는 페스트입니다. 14세기 중기 출현한 이 병으로 당시 유럽 인구의 3분의 1인 2,500만 명 이상이 사망했습니다. 1918년 미국 시카고에서 시작된 스페인 독감은 최악의 전염병으로 기록됐습니다. 1차 세계대전 사상자를 크게 웃도는 5천만 명이 이 병으로 인해 숨졌습니다. 1968년 홍콩에서 시작된 홍콩 독감. 당시 100만 명의 사망자가 발생했는데 WHO가 1948년 설립 이후 처음으로 팬데믹 선언을 했습니다. 2002년 중국에서 시작돼 약 800명이 숨진 중증 급성 호흡기 증후군 사스. 당시 WHO는 전염병 경보 4단계인 에피데믹을 선언했습니다. WHO가 두 번째 팬데믹 선언을 한 신종 인플루엔자. 신종플루로 더 잘 알려져 있는 이 질병은 지난 2009년 멕시코에서 시작돼 18,500명이 희생됐습니다. 그리고 11년 만인 2020년 3월 12일 WHO는 코로나19에 대해 세 번째로 팬데믹을 선언했습니다. WHO는 팬데믹 용어 사용에 대해 단지 더 공격적이고 집중적인 행동을 위한 계기일 뿐이며 세계가 질병과 맞서 싸우도록 충격요법을 주기 위한 노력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감염병에 대한 공포는 날로 커지고 있지만 언제나 그래왔듯이 인류는 용기와 연대로 미지의 두려움을 반드시 극복할 것입니다.